제십일 장 오늘의 프란치스칸 영성. 앞으로 보게 될 장에서는 프란치스칸 가족이 그들의 역사와 특히 성 프란체스코라는 원천에서 어떻게 자양분을 추출해내면서 오늘날 영성적으로 이바지하도록 부름받고 있는지 제시하기 위해 현대의 문화 상황과 현대 크리스찬들의 영적인 관심과 자각에 대해 조명해 보려고 한다. 현재 태동하고 있는 크리스찬 영성의 중요한 특징과 경향을 제시하기에 앞서 현대 세계의 의미심장한 문화 현상을 살펴볼 것이다. 왜냐하면 이러한 점은 과거의 크리스찬 삶을 새로운 감각으로 바라보면서 과거와는 다른 방향으로 오늘날의 크리스찬 영성을 재현하도록 촉진하고 이끌어가는 시대의 징표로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일. 현대 세계의 문화 특징과 현상. 널리 만연된 현상. 가. 세속화. 개인의 삶과 사회생활 속에서 지상 가치가 드러나고 신적인 존재 또는 초월적인 존재에 대한 언급이 눈에 띄게 감소하면서 인간 실존과 역사가 세속화되었다. 이것은 이른바 제일 세계의 가장 널리 만연된 문화현상이다. 그렇지만 과학기술 문명이 전 지구적으로 확장됨에 따라 이러한 현상은 세계 어디에서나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물론 이 현상은 지난 여러 해 동안 그 시대적 중요성으로 말미암아 과대평가되기도 했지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세속화의 태조로도 멈출 수 없었고 뒤집어 엎을 수도 없었던 것이 사실이다. 현 사회는 분명히 세속화와 탈소, 탈세속화 사이에서 흔들려 움직이고 있으며 이 두 가지 현상의 여러 요소를 다 함께 지니고 있다는 특징이 있다. 그렇지만 과학기술 시대의 인간은 과거와 달리 신적인 존재가 자연스럽게 직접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세상과 관계를 맺게 될 것이다. 이제 인간은 침묵과 신비의 지평 안에서 신적 존재를 체험하도록 부름받고 있다. 나, 인간적 형제성. 이는 평화 건설을 위한 새로운 노력과 더불어 추구하고 평화의 문화와 더불어 계속 보존하여야 할 것이다. 공산주의가 몰락하고 냉전이 끝나도 평화로운 세계는 결코 건설되지 않았다. 오히려 여러 가지 다른 요인들이 생겨나면서 세상의 분열과 충돌이 일어났고 그런 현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현대인은 인류 전체의 선인 형제성과 평화를 기본적으로 요청하고 있다. 다 연대성. 이는 국가적 차원에서나 국제적 차원에서 중요한 사회 가치이다. 마르크스의 사회주의적 체제의 폭력적 방법과 수단을 어리석게 옹호하기도 했던 연대성은 오늘의 인간 양심이 깊이 공감하는 문화적, 도덕적 가치 가운데 하나로 남아있다.
그렇지만 사람과 단체와 국가 간의 이기주의가 팽배한 곳에서 본연의 힘을 잃어버릴 위험도 있다. 조물과 더불어 사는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환경을 분별 없이 파괴해서는 안 되고 생태계를 보호해야 한다. 이는 생태학적인 요청으로서 인간이 더욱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조건인 환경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려는 이유인 동시에 그러한 관계의 표현이다. 마, 더불어 사는 인간. 오늘날 우리는 가난한 이와 억압받는 이와 비인간적인 대, 대우를 받는 이들과 여러 가지 모습으로 소외받는 이들을 억압하고 죽음으로 내모는 구조에 대항해 인간 해방을 위해 노력하면서 정의와 참된 형제애를 드러내고 인간 공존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다. 이는 단지 개인 차원의 문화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사회 문화 현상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지역 국가 간의 연합과 북반구와 남반구, 부자들의 세계와 가난한 이들의 세계 사이의 관계를 재설정하는 문제와 관련되기 때문이다. 이 최근에 나타난 현상. 가. 포스트 모더니즘. 이 문화 경향은 전체적, 메시아적, 종교적인 차원을 통해 현대에 중요했던 모든 이데올로기의 이론적, 실천적 실패를 인정했다는 데 가치가 있다. 그렇지만 존재하는 것의 기초와 최종 의미에 대해 질문하기를 포기하고 인간 자유의 원인이 되는 모든 커다란 목적을 허망한 것으로 여기며 단편적인 사고와 서글픈 실존적 동기에 만족하면서 결국에는 허무주의 인생관으로 축소되고 만다. 나, 뉴에이지. 현재 북반구에서 매우 활기를 띤 운동이다. 근대 서구 세계를 지배하던 문화를 근본적으로 대체하는 문화 반전을 옹호하고 신비주의에 높은 중요성을 부여하고 있다. 세상에 대한 전체적 시각으로 모든 실재를 유기적으로 조화된 일체로 보면서 우주 차원의 영성을 제공하고 있다. 본질적으로 명상과 신체, 심리 훈련을 실행하고 개인의 자의식을 확장함으로써 개인과 보편적인 심리적 힘의 통합과 일치를 제시하고 있다.
오늘날 서양에 널리 유포된 신비적 종교 경향을 대표한다. 다. 그리스도교와 이슬람 및 유다교에서 일컫는 신의 복수와 종교적 부흥. 첫째 표현은 케펠의, 케펠이 쓴 책의 제목이고, 둘째는 자른트가 최근에 쓴 책에 있는 장의 제목이다. 이는 사회학자들과 종교 역사가들과 신학자들을 놀라게 했던 예상치 못한 현상으로 많은 이들이 거기서 세속화의 종말이 시작되었음을 보기도 했다. 그러나 이러한 평가는 성급하고 단순해 보인다. 역사적 사실에 대해 일방적이고 관념적인 평가는 권할 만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자신 안에만 갇혀 초월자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는 인류의 문화적 전망과 계획을 분명히 다시 돌아보게 된다. 그렇지만 성스러움에 대한 시각을 회복하거나 전적으로 과거의 신중심 문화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지는 의문스럽다. 라. 문화와 종교의 다원화. 오늘날의 인류가 인종적으로 뿌리박힌 본능과 종교적인 불관용을 극복하는 가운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열고 문화적으로 깊고 폭넓은 개방을 실현하도록 자극하는 새로운 역사적 현상과 관계된 문제이다. 동시에 이러한 문화 현상과 상반된 방향으로 종교적 근본주의와 편협한 종교적 통합주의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 이슬람 세계 및 그리스도교와 유다교의 몇몇 분파에서 특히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 마. 전체주의 이데올로기의 붕괴와 이와 연결된 심리적, 사회적 위기로 많은 사람이 희망을 잃게 되어 오락과 취미생활로 도피하는 현상, 삶에 대한 권태, 개인과 공동체 결속의 붕괴, 이기적인 개인주의, 헛된 확실성을 제공해주는 과거와 관습에 집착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 오늘날 크리스천 영성의 중요한 특징과 경향. 현대 크리스천 삶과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프란치스칸 삶을 심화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오늘날 교회 안에서 몇 가지 중요한 영성 체험이 활발히 전개되고 있다. 여기서 영성이라는 단어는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고찰의 한, 한계를 그어주고 있다. 사실 이 자리에서 짧, 짧게나마 현대 세계의 크리스천 의식 속에서 비록 강조점과 관점은 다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기초요 반석, 길이요 진리요 생명, 생명을 주는 빵, 자신의 양분으로 기르는 포도나무, 목자와 안내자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복음에서 그 자신에게 부여하던 역할을 인정, 인정받고 있다. 오늘날 크리스천 삶의 중심을 그리스도 안에 두는 현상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그 가운데 몇 가지만 열거, 열거해 본다. 인간 역사 안에서 하느님과 인간의 참된 모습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제공해주는 계시 내용, 내용에 대한 살아있는 충실성, 예수의 말씀과 행위 안에서 인간적으로 대단히 의미심장한 실존 양식을 건설하도록 이끄는 가치와 지침을 발견하면서 개인의 삶과 사회생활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확립하려는 요구, 삶에 대해 다양한 형태의 가르침과 종종 상반된 제안과 주장 또한 넘쳐나고 있는 세상에서 크리스천 신앙인의 참된 정체성을 강화하려는 바람 등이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고한 언급은 오늘날 크리스천 공동체의 영성생활에서 특징적인 면을 구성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 속에서 비록 과거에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오늘날 특히 더 필요하다고 느끼며 추구하는 측면이 있다. 그것은 바로 역사적 예수의 말씀과 행동과 실천과 같이 그분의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삶에 대한 언급이다. 이는 나날의 역사 속에서 인간 실존을 살고 있는 크리스천들에게 삶의 프로그램이 될 수 있다.
역사적 예수에 대한 접근은 주님이고 메시아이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분에 대한 믿음의 영역 안에서 가능하다. 이것은 사람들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행동하시고 특정한 태도를 보이시는 예수께 집중된다. 왜냐하면 주님이시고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분의 역사적 삶 속에서 높은 가치를 지닌 충만한 실존의 모범을 인간들에게 보여주셨고 또 계속해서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그 때문에 오늘날 크리스천 영성은 그리스도이고 주님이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나자렛 사람 예수를 따르면서 근본적으로 그리스도론적이다. 삼. 신앙생활의 교회적 차원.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는 성찰과 선언과 결정의 중심에 교회를 두었다. 이로써 공의회는 제일 차 바티칸 공의회를 통해 점진적으로 발전된 교회 중심적인 신앙의식의 성숙을 도모했고 신앙인들의 공동체에 역사상 거의 유일했다고 할 만큼 깊은 교회적 자각과 의미를 심어주었다. 물론 공의회 이후 여러 해 동안 하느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해방을 위한 투쟁을 통해 자신의 역사를 건설하는 인간과 창조주이신 하느님이 인간에게 주신 환경으로서 파괴의 절박한 위험에서 구해야 할 세상과 같은 주제들이 신앙인들의 의식과 삶을 결정지었음이 사실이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교회적 차원에서 크리스천 신자들의 의식 속에 심어놓은 점은 신앙인들의 삶에 더욱 유익한 요소 가운데 하나로 남게 되었다. 모두 하나인 하느님 백성의 공동으로 속한다는 의식과 세례를 기초로 교회를 이루며 다 함께 교회를 건설해가고 그리스도가 세상에 주는 생명과 희망의 선물을 함께 증언하도록 모든 이가 성령에게서 다양한 카리스마를 받는다는 생생한 자각은 교회적 차원을 오늘날 크리스천 삶에서 더욱 필요하고 의미 있는 특징 가운데 하나로 삼는 신앙체험의 요구를 구성한다.
사. 친교의 열매이며 표지인 형제성. 교회에 대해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우리 시대의 크리스천 의식 속에 제공해 주었던 시각은 친교를 나누는 교회에 대한 시각이다. 교회는 인간과 하느님의 친교가, 친교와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 상호 간의 친교의 신비로 이해되고 소개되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느님의 자녀로 구성된 거대한 가족의 맏아들로 공의회 문헌에서 소개되고 있다는 사실은 공의회가 인류의 보편적 형제성을 특히 강조했다는 것이고, 교회는 그것을 언제나 더욱 밝히 드러내고 실현하는 성사요 표징이라는 것이다. 보편적 형제성으로 표현되는 이러한 교회적 시각은 크리스천 의식 속에 형제성이 지닌 가치와 의미를 교회적 구조뿐 아니라 모든 인간 안에서도 강화하였다. 아마도 이러한 가치가 오늘날처럼 생생하게, 생생하고 폭넓게 크리스천 신자들의 체험 속에 들어간 적은 없을 것이다. 오늘날 세계 안에 종교의 장벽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실현된 믿음은 모든 이가 유일한 하느님 아버지의 자녀들이고 모든 이의 구원자요 형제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한 형제라는 이상을 생생하게 간직하고 있다. 오늘날 문화, 사회, 정치, 개인 차원의 교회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있는 수많은 새로운 노력은 근시안적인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느님과 그리스도의 눈으로 인류, 인류의 공존을 바라보게 하는 신앙의 가치 위에 최종적인 뿌리를 두고 있다. 오. 종이신 예수의 모범을 따라 역사 속에서 이미 건설되기 시작한 하느님 나라를 위해 봉사하는 크리스천 삶. 앞에서 말했던 역사상의 예수에 대한 관심은 오늘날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자들의 삶 속에서 하느님에 대한 봉사와 그분 안에서 인간에 대한 봉사를 중심에 두면서 결국 인간 사이에 있는 하느님 나라에 대한 봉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오늘날 봉사에 대해 화려하게 외치는 구호를 많이 들을 수 있는데 이는 사실상 인간의 허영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
그렇지만 종의 모습으로 자신을 구체적으로 드러낸 예수의 모범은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천들의 삶에 영향, 영감을 주고 그들의 활동의 방향을 제공한다. 예수의 그러한 모범을 따라 때로는 침묵과 신중함 속에서, 때로는 해방과 독립을 위해 봉사해야 할 사회 상황 속에서 공적이고 예언자적인 고발을 통해 봉사의 복음적 가치를 증언하고, 비록 하느님 나라의 참된 가치가 언제나 잘 인지되지는 않지만 인간 사이에서 커가고 있는 이러한 가치를 확장하는 일에 크리스천들이 이바지하게 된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하느님의 부성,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간의 형제적 관계, 정의와 평화 실현을 위한 모든 이의 노력과 협력과 참여와 가치, 하느님 나라의 참된 내용들을 선포하는 것이 예수가 행했던 봉사를 구체적으로 실현시키는 것이라는 점을 생생히 인식하고 있다. 오늘날 크리스천 영성은 이러한 가치에 대단히 민감하며 이러한 가치를 우리 가운데 하느님 나라가 도래했다는 판단의 기준으로 삼고 있다. 육. 세상 속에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 오늘날 크리스천 영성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하느님의 피조물 안에 있는 그분의 현존을 명료하게 볼 줄 안다. 여러 신학, 역사, 문화 요인은 신앙 체험의 이 같은 차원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는데, 이는 구약 성경과 예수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물의 생명과 안녕을 돌보아 주고 계신다고 증언해 주신 내용에 그 견고한 기초를 갖추고 있다. 현대 세계의 모습은 과거 천년과 수세기 전의 모습과 너무나 다르기에 새로운 강조점과 관점으로 피조물 안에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일깨워야 하겠다. 이러한 차원은 오늘날 크리스천 삶에서 가장 의미심장한 차원 가운데 하나를 구성하고 있다.
우리는 현대 크리스천 영성을 특징, 특징짓는 문화 요인과 영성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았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다. 크리스천 영성이 복음의 빛을 잃지 않고 우리 시대와 다음 시대 인간 안에서 성장하도록 프란치스칸들이 고유한 방식으로 이바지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그 해답을 성 프란치스코와 프란치스칸 영성의 기초적 영감과 내용에 대해 강조했던 점을 조명하면서 찾아보자.